자, 안녕하세요. 오늘이 4월 초파일이에요. 비가 오네, 해필이면. 그래갖고 월요일날 대체 공휴일이네요. 4월 초파일 되면 거의 무당들 이제 행사를 하고 기존에 다니시는 분들은 다니시는데, 그렇지 않는 분들은 가까운 절이나 조그만 암자 가서 그냥 대웅전에 들려서 부처님한테 기도도 하고 오고, 뭐 약수물도 드시고, 뭐 불전함에 돈도 조금 넣고, 그렇게 간단하게 하셔도 돼요. 자, 하필이면 오늘이 초파일이네. 이런 질문을 해요. 선생님, 절에 가면 어디부터 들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봐요. 자, 보세요. 우리가 간단하게 어느 집에 가면 어르신이 계시면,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니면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듯이, 절에 가면 제일 높은 곳이, 그러니까 어르신이 누구겠어요? 물론 이제 사람 대 사람을 보면 스님한테 먼저 인사를 하지만 거의 대웅전 아닙니까? 그러면 대웅전에 그냥 꼭 들어가서 절을 해야 돼요, 말해야 돼요? 그건 개취, 개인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대웅전에 일단은 가서 보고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누구고 어떻게 돼서 이 절에 인연이 맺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대웅전에 가서 정석적으로 불전 앞에 돈을 놓고, 아니면 그 스님들이 또 거기 계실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있잖아요. 관리를 하든 안 하든 대웅전이라는 곳은 신도가 아닌 이상은 어떤 법회라든가 어떤 상황인 거나 이럴 경우, 그리고 내가 그 절을 잘 가는 곳, 거기에 그 쉽게 말하면 거기에 신도라든가 이런 경우는 대웅전을 자유스럽게, 그리고 또 스님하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문맥상 거기를 잘 아시는 분들은 들락날락 자연스럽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냥 일반 절인데 내가 그냥 거기를 어떻게 먼저, 그건 예의에 어긋난 거예요. 모든 절에는 종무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보면 아파트에 경비 아저씨 계시듯이 종무소라는 곳이 있으니 저를 지금 처음 왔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일단 1, 그걸 먼저 참고하시는 게 맞고, 무당들한테 들어서 야, 그냥 네가 기도해, 절에 가서 기도해, 이런 소리를 들었던 분들의 질문일 거예요. 지금의 이 질문은. 대웅전에 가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아미타불, 하여튼 지장보살님 여러분이 계셔요. 그거는 스님들이 머리 깎고 스님들께서 입적하시고 스님들이 경을 하시고, 나머지 오는 신도들은 그냥 절하면서 자기가 거기서 부처님한테 내가 소원하거나 소구 소망한 거를 이루려고 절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어떤 뭐 법회라든가 집회라든가 그런 거 요소 요소 맞춰서 하는 거고, 그 외에는 자연스럽게 거기를 가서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하는 곳은 절이 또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요소 요소 구분 잘 지어서 하시면 되는 거고, 일반인들은 거의 그래서 무당들이 산신각을 많이 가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산신각은 어떤 법회라든가 예를 들어서 어느 행사가 있다 그랬을 경우에 거기에 맞춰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평상시에도 오픈이 된 절이면 산신각은 거기에 신도가 아니더라도 그 어느 누구더라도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련할 수 있는 곳이니까 단 여기서 산신각의 기존에 초가 켜있던 건 내가 켠 거 아니니까 그래도 건들면 안 돼요. 그러나 초가 위태위태하다 할 때는 그냥 끄세요. 그거는 끈다 해서 이거 안 얻어먹습니다. 그리고 산신각에 내가 무엇을 올려놨어요. 올려놨는데 그게 계절에 따라 틀립니다. 계절상 이것을 놔두고 가도 괜찮은 것 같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막 구구절절이 뭐 지내도 막 다른 사람 올리기도 좀 그렇고 그래요. 그래서 영신암은 말이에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다. 그냥 산신각에 가서 자연스럽게 기도하고 초도 반드시 여쭤봐야 돼요. 여기에 초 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서 여쭤봐서 아 여기서 키면 안 돼. 그럼 키시면 안 돼요. 가벼이 절하시고 그 다음에 또 돌아다니다 보면 약수터라는 곳도 있고 지장보살님이 딱하니 서 계십니다. 거기에 지장보살님 계신 곳에 거의 대부분 약수터가 있거나 그렇지 않은 곳에 약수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몫을 자꾸 갖다 그러면 산신각에서 하시고요. 자, 대웅전은 인사만 하고 목례하고 왔습니다라고 고하고 어떻게 됐든 어르신이니까 그리고 산신각에 가서 맘 편히 기도하세요. 자, 재물. 선생님, 저는요 어떤 회원이 어떤 사람이 어떤 커뮤니티 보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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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도 막 그걸 흉내내고 싶어요. 아니에요. 그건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참고는 하되 그거를 흉내를 낼 수는 없습니다. 제일 간단한 게 좋은 게 성수병 있죠. 생수병. 대부분 생수병 하나씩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5개든 3개든 내 집에서 정수기 물 받아가세요. 자, 그것도 정성입니다. 옛날에는요, 낮이면 물도 오고 밤이면 물도 오고 낮밤으로 기도했을 때 있잖아요. 다 정화수 아주 청정수 가서 떠왔어요. 동이 들고. 그런데 요즘에서는 차가 가는, 솔직히 집에서 들고 나가는 그거밖에 더 됩니까? 물 받아 가는 거 귀찮아요? 귀찮은데 무엇을 이루려고 합니까? 절에 가서 무엇을 기도하려고요? 매번 얘기했어요. 선생님, 아 그거 참 그 사람한테 제가 뭐라 그런 줄 알아요? 본인 거저 먹으려고 선생님 그러고 물어보는데, 아니 본인은 거저 먹으려고 노력도 없이 거저 먹으려고 하냐. 그 정도의 노력도 안 하면서 무엇을 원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집에서 계단 내려갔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 때문에 엘리베이터 잠깐 물 받는 게 그렇게 힘들어? 비닐봉지에 담아서 차에 실으는 게 그렇게 힘들어? 어차피 똑같습니다.
마트든 편의점에 들려서 석수, 그러니까 생수 사잖아요. 어차피 돈 내고 생수 사는데 그렇게 돈지랄 떨 것 같으면서 무슨 돈을 벌어달라, 금전으로 달라 기도가 됩니까? 어불성설이죠. 내가 스스로 노력이라는 건 아무것도 안 해. 가장 간단한 거예요, 그게. 그리고 집에 쌀을 어차피 오픈을 해서 본인들은 일반 가정집 쌀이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당에 올리고 신장쌀도 올리고 하는 쌀이기 때문에 그 쌀을 쓸 수가 없습니다. 기도갈 때는. 허나 본인 가정집의 쌀은요, 통에다 담으면 쓸 수 있습니다. 통에 담으세요. 그러니까 제일 간단한 제물이 맑은 물, 그걸 청수라 그래요. 정수기에 떠가세요. 3병이든 5병이든. 그 다음에 쌀. 내가 만약에 오늘 무슨 목을 잡았어. 우리 아들내미가 시험을 봐. 그러면 아들내미 몫으로 그 절의 신도면 당연히 부처님한테도 올리고 하잖아요. 부처님한테 목 잡아서. 그런 경우가 아니고 내 개인적인 기도일 경우에는 이런 통, 타원형으로 된 거 얼마나 라겠나 괜찮은 거 있습니까? 안 떨어지는 거, 뚜껑 안 풀어지는 거 거기다 담아가세요. 그러면 제물은 얼마나 간단해요. 내가 내 정성으로 우리 집에서 정수에 받은 물 그리고 쌀 해서 대웅전에 가서 가벼이 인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산신각에 들어가서 올려놔도 됩니다. 쌀 뚜껑 안 따도 됩니다. 운감하십니다. 근데 나는 따는 게 좋아. 그럼 따세요. 생수물도 따세요. 그렇게 올려놓고 거기서 초 켜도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초 켜도 된다라고 하시면 키시고, 안 된다 하면 키지 마시고, 가벼이 내가 정말로 마음을 진심을 다해서 그 몫을 잡은 사람 기도를 하는 겁니다. 기도를 다 한 연후에는 반드시 내가 올린 제물 갖고 내려오세요. 특히 여름에는요, 당연히 갖고 와야 되는 거고, 여름에는 초도 키면 안 됩니다. 대낮에 있잖아요. 한낮에든 밤이든 이 초가 녹습니다. 그러면 홀라당 불이 납니다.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올려서 운감하셨으면 그걸로 끝난 거예요. 그걸 뭘 거기다 놓고 와야지 뭐 괜찮다? 그래야 성불이 더 빨리 이루어진다? 노데스네. 그런 거 전혀 아니니 내가 올려놓은 거 내가 치우세요. 이건 똑같습니다. 무당들이 산천에 가서 기도하면서 아무데나 막걸리 뿌리고 아무데나 음식 올려놓고 초 막 끌린 거 바위에 이렇게 흘려내린 거 보면 다들 뭐라고 합니까? 그러니 옛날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그런 거 치우러 다녀갖고 무당들하고 굉장히 말이 많았죠. 그러나 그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무조건 막 아무렇지도 않은 걸 없애는 건 잘못이지만 그거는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무당 자체에서 버려놓은 거기 때문에 할 말 없습니다. 자기가 다 치우고 와야지. 그러니까 일반인들은요, 그렇게 해서 내리시고요. 내린 쌀은요, 집에서 밥해 먹는 쌀하고 구분을 줘야 돼요. 그 쌀은 다시 다음에 기도 갈 때 그 쌀하고 집에서 밥해 먹는 쌀하고 섞이면 안 되겠죠. 왜? 이거는 올려서 이미 운감을 하신 거예요. 그냥 통째로 놔두셨다가 그걸로 밥해 드시고 다음에 기도 갈 때 거기서 또 그 통에다 퍼갖고 가서 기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즉, 그러니 아, 기도 가면 대웅전 산신각 안 헷갈릴 거예요. 아, 말이 왜 이러냐면 어제 이제 임플란트 마지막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날 실밥 푼 다음에 본 뜨고 나서 아마 그 다음 주 되면 이제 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말도 자연스러울 것 같고 어제 했기 때문에 붓기도 좀 덜 빠졌어요. 그래서 자꾸 말이 헛돌 거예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기억한다. 절에 가면 어르신 계시니까 대웅전에 가벼이 인사를 하든 그 절차에 그 절의 절차에 맞춰서 절을 한 다음에 산신각에 가서 물 정수기에서 떠간 물 3병이든 5병이든 본인 의지대로 떠간 거 올려놓고 생미 올려놓고 마음속 깊이 깊게 절하시고 기양지사 가신 김에 약수터에서 약숫물 바가지로 떠서 먼저 올려놨다가 버리고 다시 그 물 한 잔 편히 드시고 그리고 나서 생수 들고 오는 게 무겁다 그러면 그 약수터에 수돗물 버리는 곳 아니면 거기다가 물 다 버리고 통 가지고 오세요. 다음에 또 써야 되는 거니까 쌀은 그대로 집에 들어오시고 쌀 구분 진다. 기억하기 쉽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스스로 기도하는 건 내 스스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맨날 선생님 저 절에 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돼요? 아, 어떤 제자님이 어떤 선생님이 절에 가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사실은요, 절에 가서 기도해야지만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절에 관한 건 이걸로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걸 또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